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산청 함양 거창 합천군 선거구에 부부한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김기태 선거를 마무리하며 산청 함양 거창 국민들께 마지막 인사드립니다. 우리 고향이 더 이상 아프지 않아야 합니다. 지리산, 덕유산, 가야산도 더 이상 아파서는 안 됩니다. 우리 고향의 모든 이 또한 아프지 않아야 합니다. 저는 지난 백오 주년 삼 일 만세운동 기념일에, 기념일에 민주당의 오지 산청 함양 거창 합천군 선거구에서 독립운동하는 마음으로 출마 결심을 밝혔습니다. 지난 한 달 우리 고향의 아픔을 많이 보았습니다. 합천은 지난 사 년간 유권자가 삼천 명이나 줄었습니다. 함양의 휴천산업단지는 십이 년 전부터 아무런 생산을 안 하고 있습니다. 종방 전문 농공단지에는 그 넓은 땅에 육 명이 근무하고 연간 매출이 이억 원이랍니다. 거창의 신정리 학살리 희생지의 원혼은 아직도 화해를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산청의 농민들 적은 농민수당에 생산비도 안 나오는 농산물 값에 삶이 힘들다 합니다. 지난 한 달 많은 응원을 보았습니다. 엄지척을 해주시는 분들 정말 많이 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전두환의 산소를 고향인 이곳에 모셔야 한다는 이야기하는 분도 계셨지만 일해공원으로 일해공원을 새천년 생명의 숲으로 되찾아야 한다고 이야기하시는 분 더 많이 만났습니다. 주머니에 만원짜리 하나 찔러주시는 분도 있었습니다. 지난 한 달 우리 고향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선거를 마치면 다시 하나 되자는 많은 친구를 만났습니다. 산나를 도로를 건설하지 않아도 경제 활성화 할 수 있다는 이야기 많이 들었습니다. 관광도 새롭게 하자는 의견도 듣고 제가 이야기하는 의료 시스템에 고개를 끄덕이는 많은 분들 만났습니다.
선거의 당락에 관계없이 신성범 후보에게 부탁드립니다. 휴천산업단지 중방농공단지에서 합천상가의 경남서부산단에서 보았듯이 과도한 투자, 터무니없는 투자, 유치는 남발하지 말아주십시오. 일해공원의 생명을, 일해공원의 명칭을 생명의 숲으로 되찾는 운동에 동참해 주십시오. 농업수당 확대, 확충과 법제화에 동참해 주십시오. 타당성 검토와 환경영향평가 없는 지리산 케이블카 설치 숙고를 부탁합니다. 과거에 대한 화해를 위하여 신원양민학살 희생자에 대한 문제와 원폭 희생자에 대한 위령 설치, 위령시설 설치에 앞장서 주시기 바랍니다. 선거 이후에 사개군의 공동의 발전을 위하여 양당의 지역위원장과 사개군 군수님과 공동발전을 위한 협의체 구성을 추진 제안드립니다. 선거의 당락과 관계없이 반드시 추진하겠습니다. 국민행복기본법을 더불어민주당의 당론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중앙연수원을 반드시 우리 지역에 유치하겠습니다. 농업농산물 클러스터 구축과 농업농촌 인력센터를 설치 추진하겠습니다. 농민수당 확대, 확충 더불어민주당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해공원을 생명의 숲으로 되찾는 노력을 제정당 사회단체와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회는 각 군의 발전을 위하여 각 군 군수님의 요청이 있다면 언제든지 협의기구를 만들어 협력할 수 있습니다. 발전적인 교육 시스템과 교통 시스템, 관광 활성화를 위한 협의가 필요하다면 사개군의 요청이 있다면 언제든 달려가겠습니다. 이제 선거가 끝나고 있습니다. 이제 하루만 지나면 저도 제가 살고 있는 합천군 가야면으로 갑니다. 합천에서, 산청에서, 함양에서, 거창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다녀왔습니다. 그동안 다니면서 많이 떠들고 시끄럽게도 했습니다. 불편함 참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지역 어르신 주민들께 감사와 죄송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그동안 저와 함께했던 산청의 많은 김기태의 이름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이성환님, 변비람님, 정병주님, 김길자님, 김경철님, 배지원님, 김은영님, 김은지님, 박은숙님, 강정숙님, 박미희님, 박현숙님, 임채상님, 변미숙님, 서봉성님, 성숙희님, 이학근님, 양영랑님, 강영호님, 하재용님, 정영훈님, 여러분들의 이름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영원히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